독일 코스 공홈에서 추가 세일이 들어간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 저는 원피스 먼저 봐요. 원피스 클릭해서 들어가고 정렬은 들어가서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되게 클릭해줘요. 그러면 가격 순서대로 원피스들이 정렬이 되고요. 이제 올려가면서 하나하나 보면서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언박싱했던 볼륨 원피스도 있네요. 사이즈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이즈가 지금 사십이하고 사십사 사이즈 남아있네요. 어, 여기 handkerchief 원피스도 재고 들어왔나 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사이즈 사십이 사이즈 남아있는데 저는 이미 구해서 오고 있어요. 이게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 원피스인 것 같아요. 가격 순으로 쭉 보고 있는데 제가 세일가에 계속 사다 보니까 이십 유로대 걸 많이 사고 삼, 사십 유로대 거는 거의 안 사서 안 보게 돼요. 자, 그럼 다시, 다시 앞으로 가서 이번에는 니트류를 한번 볼게요. 제가 니트류 중에 좀 눈여겨보던 게 있는데 재고가 들어왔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역시 가격은 낮은 순서대로 정렬을 바꿔주고요. 어, 제가 찜해놨던 조끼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간절기에 맞춰 입기 괜찮을 것 같아서 보고 있었어요. 사이즈가 전부 다 들어와 있네요. 라지 담아야겠어요. 야호 담고 다른 것도 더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이 하늘색 니트도 보고 있는 건데 고민되네요. 어, 여기 가디건. 이 가디건도 후기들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근데 털날림이 심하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추가 세일 들어가면 가격이 좋으니까 한번 사보고 싶은데 사이즈도 딱 있네요. 바로 장바구니 담기. 하고 다른 것도 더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이 하늘색 가디건 깔끔하니 예쁜 것 같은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드네요.
컬러블럭 가디건도 예쁜데 가격이 너무 안 예쁘네요. 이제 애들이 너무 비싸서 제가 살만한 건 이쪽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끝까지 뭐가 있는지 한번 좀 쭉 올려서 볼게요. 어, 이제 어느 정도 다 본 것 같고 장바구니 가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담아놨던 것들이 재고가 품절돼서 정리가 되고 지금 수량을 하나씩으로 정정했어요. 그리고 그래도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훑어봐야겠어요. 맨 위에 메뉴에서 우먼 누르고 오른쪽 메뉴에서 맨 아래로 내리면 거기에 아카이브 세일 하늘색 클릭하면 세일 제품들 볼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세일 제품 전체 보기에서 어, 순서 정렬을 역시 낮은 가격 순서로 정렬해서 혹시나 놓친 게 있는지 한 번 더 쭉 볼게요. 아, 이 하늘색 니트, 반팔 니트 아무래도 들어가 봐야겠어요. 어, 사이즈도 딱 라지 있네요. 담아야겠어요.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재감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 폴라 니트도 정가 대비 세일 들어간 게 가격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좀 지금 보니까 너무 더워 보이긴 하네요. 어, 이 원피스도 할인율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니까, 아, 근데 목이 너무 많이 파였고 허리가 너무 조이네. 아, 사이즈도 없네요.
이 하늘색 니트 다른 색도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화이트 보면 아, 가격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하네. 스틸 블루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하고 안 되겠네요. 저는 음, 이제 뭐 더 살만한 게 현재로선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장바구니 가서 세 가지 잘 담긴 거 확인했고요. 가격이 지금 칠십칠 점 일 유로인데 할인 코드를 적용해서 추가 할인을 받고 독일 내 배송비 붙은 것도 무료 배송으로 변경을 하겠어요. 그래서 코드 적용해서 육십삼 점 구구 유로가 됐어요. 음, 마음에 드는 가격인 것 같아요. 이제 체크아웃을 클릭해서 결제를 진행할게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독일 코스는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비회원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보통 추가 할인이 회원일 경우에는 안 되고 신규 회원한테만 적용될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냥 비회원으로 구입을 해서 매번 할인 적용을 받으면서 하고 있어요. 그 할인 적용 여부는 그때그때마다 달라서 확인하면서 진행하셔야 될 거예요. 우편번호는 제가 가입되어 있는 독일 배대지 주소에 우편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요. 그리고 메일 주소는 이 주문 내역이 메일로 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메일 주소 넣어주셔야 돼요. 비회원으로 주문하기 때문에 중요해요. 자, 이름하고 성 입력해주고 그리고 주소 내용은 배대지에 있는 주소를 카피해서 넣으면 돼요. 저는 어드레스 원 주소 내용을 Street Name and Number에다가 넣어주고요. 그리고 어드레스 투에 그 샵 뒤에 있는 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번호 잘 카피해서 기존 주소 뒤에다가 붙여넣기 해도 되고요. 이게 글자 수가 많아서 잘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 가다가 그 위에 있는 company name 거기에다가 넣어주기도 해요. 자, 전화번호도 복사해서 입력을 해주고요. 아무래도 좀 불안해서 어드레스 투에 있는 정보를 카피해서 company name에 넣어줄게요. 보통 도시하고 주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자동으로 잡혔네요. 자, 그럼 결제를 눌러서 Door to Delivery로 무료로 되어 있는 거를 선택을 하고요. 자, 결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직구할 때는 페이팔로 결제를 해요. 페이팔을 선택을 해서 금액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네, 결제를 진행할게요.
그러면 페이팔 로그인을 진행하는데 로그인할 때 메일 주소하고 패스워드 입력해서 로그인을 진행하면 돼요. 이렇게 로그인하면 제가 페이팔 가입하면서 등록해놨던 카드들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카드를 선택을 해서 바로 결제 클릭하면 결제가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는 순간 카드에서 결제 알림 문자가 오네요. 자, 제가 비회원으로 주문을 했기 때문에 주문 내역이 이렇게 나오고요. 비회원으로 주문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문 내역을 바로 스크린샷 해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거를 주문했는지 내역하고 아래 보면 order number, 오더 날짜, 뭐 딜리버리 주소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걸 전부 다 스크린샷을 해놓으세요. 비회원으로 주문했을 경우엔 이 코스에서 저희가 주문 내역을 정보를 조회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더 넘버랑 이 주문 내역을 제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물론 메일로 들어와서 주문 내역을 메일에서 확인할 수 있, 있지만 또 만에 하나 모르기 때문에 스크린샷을 꼭 해둡니다. 저의 독일 코스 구매하는 거를 같이 한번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